친일 반민족 행위자 재산의 국가 귀속에 관한 특별법이 지난 2006년에 통과됐습니다. 그 법에 따라 현재까지 450억 원의 친일파 환수자금이 모였습니다. 이 돈은 독립유공자 생계 지원 등을 위해 쓰여야 하는 자금이지만 국가보훈처는 이 자금으로 멀쩡한 광복회 건물을 부수고 새 건물을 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재건축으로 건물의 규모와 가치가 올라서 임대 수입 증가가 기대된다고 하지만 임대 수입을 국가보훈처와 광복회가 반씩 나누는 방식이어서 광복회가 실질적으로 얻게 될 이익은 보장된 것이 없고 보훈처만 잇속을 챙기는 구조였습니다. 김종훈 PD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여의도 국회의사당 맞은편 10층짜리 광복회관 건물이 있습니다. 광복회관은 지난 2005년 국가 예산 36억 원이 투입돼 개보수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국가보훈처 계획대로라면 내년이면 사라지게 됩니다. 지난 8월 8일 국가보훈처가 조달청에 보낸 문서입니다. 보훈처가 현재의 광복회관 자리에 친일파 환수재산 450억을 투입해 지하 4층, 지상 9층에 광복회관 건물을 새로 짓겠다는 내용입니다. 보훈처는 재건축 이유에 대해 임대 수입으로 순국선열과 애국지사 사업기금의 자산 증식을 도모하고 독립유공자와 유족지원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함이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금 증식도 측면에서도 바라봐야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때 임대 수익금이 더 크게 발생을 하니까 예지기금의 수익 확충에도 도움이 된다.
네. 그러나 광복회 회원들과 독립유공자 유족연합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국회 정무위원회의 보훈처 국정감사장, 광복회 전 사무총장의 말입니다.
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될 수 있는 얘기입니까? 또 이 돈 친일파 재산 환수하는 거는 우리 회원들이 80노객에 지금 평균 나이가 80노객에 가난한 사람들이 기초수급 대상자가 몇백 명이나 됩니다. 예? 광복회 독립운동자, 독립운동 한 후손들은 3대가 망해가지고 못 산다는 게 세상 사람이 다 알아요. 예? 이거 여기에 써야지. 뭐 지금 멀쩡한 건물 때려부시고 다시 짓고 또 그것도 광복회관도 아니고 국가보훈처고 공동등기를 한다는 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될 얘기입니까?
독립유공자 후손들로 구성된 독립유공자 유족연합회는 광복회 이사회가 7,200명 광복회 회원들의 동의도 없이 보훈처의 사업 추진을 요청했다고 주장합니다. 친일파 환수재산 사용이라는 중요한 사안에 대한 의견을 회원들에게 제대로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광복회 이사회 측은 광복회 정관대로 이사회 승인을 거쳐 사업을 진행했다는 입장입니다.
그거는 뭐 결정되지 않은 사항을 뭐 회원들한테 수렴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사회를 거치고 이사회 결의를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정부하고 국가보훈처하고 얘기가 돼가지고 총회에서 우리가 승인을 받았는데.
새 건물이 누구의 소유냐 하는 논란도 있습니다. 독립유공자 유족연합회가 지난 3월 새 광복회관의 등기 주체를 묻자 보훈처는 국가보훈처라고 답했습니다. 광복회 땅에 있는 광복회 단독 명의의 현 건물을 부수고 새 건물을 지은 후에는 그 주인이 보훈처가 된다는 답이었습니다. 이상규 의원이 이달 초 다시 한번 질의하자 보훈처는 건물과 토지를 국가와 광복회가 공동 소유하는 방안을 협의하고 있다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보훈처의 최근 답변대로 되더라도 광복회의 건물 소유권 절반이 보훈처로 넘어가게 됩니다. 현재 생존해 있는 독립유공자는 약 80여 명, 유족은 7,200여 명에 이릅니다. 평균 연령이 90세가 넘어 매년 평균 25명이 사망하고 있으며 유족들의 나이도 대부분 80세가 넘습니다. 보훈처가 2012년 말 독립유공자와 유족 생활 실태를 조사한 결과 생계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유족이 41.9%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친일 재산을 환수했단 말입니다. 450억이 지금까지 모였는데 그 돈은 당연히 독립유공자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 쓰여져야 합니다. 이것은 법에도 명시가 되어 있고 그 재산의 그 형성 과정, 가치를 놓고 봐도 당연히 그렇게 써야 합니다.
내년 7월이면 광복회관 신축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독립유공자 유족연합회 측은 조만간 광복회관을 점거해 신축 반대 농성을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민TV 뉴스 김종훈입니다.